안녕하세요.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. 오늘은 공을 똑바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을 똑바로 보내려면 싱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싱크가 어떤 것이냐면 몸과 클럽이 같이 잘 움직이는 게 싱크가 잘 맞는 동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몸과 클럽이 이렇게 같이 다니게 되는 거는 싱크가 잘 맞는다고 표현을 하고요. 또 다운스윙 때 너무 빨라서 클럽이 늦게 와서 헤드가 열려 맞아 우측으로 가는 거는 이제 싱크가 안 맞는다. 또 반대도 몸이 서지지 않고 팔로만 이렇게 치게 되면은 또 이 또한 싱크가 맞지 않는 건데요. 항상 몸 앞에 손이 위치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보상 동작도 생기지 않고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느낌은 그냥 느끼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드릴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요. 네, 바로 이 드릴 도구를 사용하면 됩니다. 이 드릴 도구는 문방구에서 5,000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제가 볼 때는 꼭 하나씩은 가지고 다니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사용 방법은 제가 이 공에다가 이 목걸이를 이제 연결시켰어요. 그러면은 공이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목에다가 매단 채로 팔뚝 사이에 이렇게 공을 껴주는 겁니다. 이 상태. 네, 이 상태가 되면은 제가 싱크가 맞지 않으면은 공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공을 이 팔뚝 사이에 낀 다음에 스윙 내내 떨어지지 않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내가 몸과 클럽이 같이 다니게 되면서 싱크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제가 이야기한 거는 하체가 빠르면은 클럽이 늦게 와서 헤드가 이런 식으로 열려 맞습니다. 그러면 우측을 가거나 또 돌리면서 왼쪽으로 가는 볼이 나오고요. 또 반대로 하체가 안 써지고 손만 돌리게 되면은 왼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또 빠져 맞으면 슬라이스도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팔뚝에 껴서 같이 다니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을 쳐주시면은 스퀘어로 맞을 확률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면서 공도 똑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공을 여기다 그냥 껴주세요. 여기다 끼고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몇 개 쳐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몇 개 쳐준 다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되면은 풀스윙도 하고, 그 다음은 드릴 도구가 없이 똑같은 느낌을 느끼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이거를 이제 느낌을 느꼈으면은 이제 벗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을 치면서 아까 그 팔과 몸이 같이 다니는 느낌을 느껴보시면 됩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팔과 몸이 같이 다니게 되면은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맞을 확률이 높아져 똑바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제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